이전에는 괜찮았던 붐비는 곳이나 복잡한 장소가 갑자기 고통스럽게 느껴지지는 않나요? 그 불쾌감은 당신이 내성적으로 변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적 감각이 민감해지고 성장하고 있다는 징후입니다. 이것은 파동이 다음 레벨로 올라가기 직전의 준비 현상입니다. 사람이 많은 곳이 힘들 때의 세 가지 영적인 의미를 해설합니다. 이 민감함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당신의 파동을 더욱 높이기 위한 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사람 많은 곳이 힘든 날 당신의 파동이 상승하는 세 가지 징후. 징후 1. 공감 능력 자적 감수성의 상승. 당신은 타인의 감정과 에너지를 무의식 중에 감지하는 공감 능력자 로서의 감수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대량의 감정 파도를 한꺼번에 받아들여 처리하지 못해 지치게 됩니다. 징후 2. 오라의 조정. 당신의 오라가 더 높은 파동을 견딜 수 있도록 강화되는 중입니다. 이 조정 기간 동안은 아직 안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피하려 하여 사람이 많은 곳에서 거리를 두고 싶어집니다. 징후 3. 파동이 상승하는 전조. 사람이 많은 곳이 힘들어지는 것은 당신의 파동이 주변의 평균적인 에너지보다 높아지고 있다는 징후입니다. 파동이 높은 상태에서는 낮은 에너지가 소음처럼 느껴지므로 조용하고 평온한 공간을 찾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서 도망치고 싶어지는 것은 영혼이 보내는 자신을 소중히 하세요 라는 메시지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조용한 장소에서 자신을 치유하고 더 큰 성장을 준비하세요.